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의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삼성전자 반도체 생산 한국에 집중, 한국산 낸드 점유율 사십삼 퍼센트로 상승할 듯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반도체 생산에서 중국이 도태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SK, 마이크론 삼 개 기업이 앞으로 한국과 미국의 설비 투자를 집중하면서 중국이 메모리 반도체 생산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점차적으로 줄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기 때문이죠. 특히 중국의 낸드 플래시 생산 점유율은 급격히 줄어드는 반면에 한국산 낸드 플래시가 차지하는 비중은 이천이십오 년 사십 퍼센트를 넘어설 것이라고 예상되고 있기 때문이죠. 자, 중국이 뭐라고 그랬어요? 중국 제조 이공이오를 하면서 중국 자체 생산 비중을 칠십 퍼센트를 하겠다라고 하는데, 지금 보세요. 이천이십오 년도에 낸드 플래시에서만 한국산 낸드 플래시가 사십 퍼센트를 넘어설 것이다 라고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중국산 반도체 산업의 몰락을 얘기를 한다라는 그런 내용이죠. 자, 그래서 이번에 알아볼 내용은 삼성전자 반도체 생산 한국에 집중, 한국산 낸드 점유율 사십삼 퍼센트로 상승할 듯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글로벌 반도체 기업들이 중국의 투자를 기피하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가 반도체 보조금 제공에 십 년 동안 중국의 투자를 금지한다는 조건을 내걸면서 반도체 기업들의 중국에 투자하려는 의지는 완전히 사라지고 있죠. 또한 미국이 이제 반도체 장비 허들을 기존의 십육 나노에서 사십 나노로 올리기 시작하면서 이는 반도체 장비가 중국에 아예 들어갈 수 없는 상황까지 만들기 때문에 지금 삼성전자, SK, 마이크론과 같은 회사들이 중국에 반도체 공장을 짓는 것은, 그리고 지금 TSMC가 중국의 반도체 공장을 짓는 것은 사실상 불섭을 들고 뛰어드는 것과 똑같은 이야기죠. 그래서 결국 중국의 반도체 공장 투자, 이것은 절대로 이제는 할 수 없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미국 칩스법에 따르면 반도체 보조금을 받은 기업들은 중국 등 우려 국가에, 이 우려 국가에 러시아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우려 국가에서 향후 십 년 동안 첨단 반도체 생산 능력을 오 퍼센트 이상 확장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사실상 투자를 하지 말라는 뜻이죠. 만약 중국에서 실질적인 확장을 하거나 십만 달러 이상의 중대한 거래를 하게 된다면 보조금 전액을 반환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이 반환보다 더 중요한 이야기가 있어요. 이거 안 받아도 되긴 하지만 받, 받아야 되는 가장 큰 이유는 미국의, 미국 반도체 카르텔에 끼어 들어가야 된다라는 그런 내용이고, 만약 반도체 보조금을 받지 않는다 할지라도 지금 반도체 장비 자체가 수출이 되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죠. 특별히 어, 정말 중요한 반도체 장비가 미국, 일본, 네덜란드에서부터 다 날라오기 때문에 사실상 일본과 네덜란드가 미국의 반도체 카르텔에 동참하기로 한 만큼 반도체 장비를 받는 것, 특히 노광 장비를 받는 것은 불가능에 가까워졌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필요한 반도체 장비요. 구형 범용 반도체의 경우 십 퍼센트 이상의 생산 능력을 확장하는 것이 금지가 됩니다. 미국 상무부는 범용 반도체 기준으로 로직 반도체와 같은 경우는 이십팔 나노, D램과 같은 경우는 십팔 나노, 낸드 플래시와 같은 경우는 백이십팔 단을 규정을 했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조금 눈여겨봐야 될 것은 이십팔 나노 미만이라고 지금 말을 하는 것은 지금 에스엠아이씨에 이전에도 계속 이야기했지만 에스엠아이씨를 겨냥을 하는 거고, 에스엠아이씨에 들어가는 기술 자체 노하우가 아예 없어지는 거예요. D램, 창신 메모리, 씨엑스엠엘이라고 그러죠. 씨엑스엠엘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낸드 플래시는 와이엠티씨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와이엠티씨 백이십팔 단이에요. 자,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그 제한 기준을 사십 나노로 올리려고 하는 중입니다. 현재 D램의 주류는 십 나노급이죠. 십 나노급에서 지금 엑스와이지, 에이비씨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다라는 걸 고려하면 하이닉스는 사실상 중국에서 오 퍼센트 이상의 생산 능력을 확장할 수 없게 되는 셈이죠. SK 하이닉스는 중국 우시에, 우시에서 D램을 생산하고 있죠. 그래서 이번 조치로 인해서 사실상 증설이 힘들어지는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만약, 만약 여기서 하고 싶다 하면 반도체 장비 자체가 들어가지 못하게 되고, 이는 나중에 그 반도체에 대한 업그레이드 자체가 아예 안 되는 것이기 때문에 미국의 입장을 받아들이지 않을 수는 없어요. 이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삼성전자와 마이크론과 같은 경우는 현재 중국의 D램 생산 공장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번 제재로 향후 D램 설비 투자도 각각 한국과 미국에 집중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마이크론과 같은 경우는 대만과 싱가포르의 D램 공장이 있고 일본에도 D램 공장이 있어요. 그래서 미국 그리고 일본, 대만, 싱가포르 이곳에 지금 설비 투자를 집중이 될 것으로 더 보고 있죠. 미국 설비 투자도 한다고 얘기는 했지만 실질적인 그 투자는 다른 곳에 더 집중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D램 생산에서 중국이 차지하는 비중은 이천이십삼 년 십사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사 년 십삼 퍼센트, 이천이십오 년 십이 퍼센트로 지속해서 줄어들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죠. 반면 한국의 D램 생산 비중은 이천이십삼 년 육십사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오 년 육십오 퍼센트로 소폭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은 지금 중국이 원하는 방식이에요. 아, 중국이 자국에서 생산 비중이 칠십 퍼센트 이상이 되길 원했는데 오히려 중국의 생산 비중은 줄어들고 다른 나라에서의 생산 비중이 늘어간다라는 것을 볼 수 있다라는 측면이죠. 낸드 플래시 부분에서 세-, 그 중국이 차지하는 비중은 더욱더 급격하게 감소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 가장 큰 이유는 삼성전자의 낸드 플래시 공장이 시안에 있기 때문이죠. 삼성전자와 같은 경우는 웨이퍼 기준 월 이십칠만 장 수준의 낸드 플래시를 중국 시안 공장에서, 그리고 SK 하이닉스는 월 구만 장 정도를 인텔에서 인수한 중국 다롄 공장에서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낸드 플래시 생산량은 글로벌 전체 생산량의 약 이십육 퍼센트. 하지만 중국에서는 백이십팔 단 이상의 낸드 플래시 생산 확대가 사실상 불가능해진 만큼 삼성전자, SK 하이닉스 모두 중국보다는 한국에서의 생산 능력을 확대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중국의 낸드 플래시 생산 점유율은 이천이십삼 년 삼십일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오 년 십팔 퍼센트까지 거의 반토막 나는 급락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반면 같은 기간 한국의 낸드 플래시 생산 점유율은 삼십삼 퍼센트에서 사십삼 퍼센트로 십 퍼센트포인트 늘어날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결국 중국에 대한 미국의 제재가 반도체 기지로서의 중국의 위상을 떨어뜨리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많은 미국 기업들도 이미 지정학사, 지정학적 충돌을 피하기 위해 삼성, SK와 같은 메모리 반도체 업체의 생산시설을 이제 중국 밖으로 이전하도록 요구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사실이죠. 이는 메모리 반도체 업계에 국한된 문제가 아닙니다. 파운드리 업체도 문제가 되고 있다는 사실이죠. 로직 반도체의 경우 이십팔 나노 이하 공장에 대해서 오 퍼센트 이상의 확장을 할 수 없게 되었기 때문이죠.
여기에 로직 반도체의 경우 중국 반도체에 대한 반도체 장비 수출 제한이 기존의 십사 나노에서 사십 나노 이하로 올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는 난징에서 파운드리 공장을 운영하고 있는 티에스엠씨의 직격탄이 되고 있는 것이죠. 물론 유엠씨도 지금, 어, 파운드리 공장이 미국에 있는 상황이어서 여기도 마찬가지란 사실입니다. 이 때문에 티에스엠씨와 같은 파운드리 업체도 중국에서 생산하는 반도체 비중이 십이 인치 웨이퍼 기준 이천이십삼 년 칠 점 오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오 년 칠 점 이 퍼센트까지 떨어질 것이라고 내다보고 있는 것이죠. 자, 지금 미국의 바-, 강력한 반도체 제재, 중국에 대한 반도체 제재는 단지, 어, 반도체 제재로만 끝나지 않고 중국 내 생산까지 줄여버리는, 특히 메모리 반도체로 불리고 있는 D램과 낸드 플래시 자체가 중국 내 생산을 줄일 수밖에 없는, 지금 생산량이 계속적으로 늘어가고 있는데 한국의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더 이상 중국에 투자할 가능성이 거의 희박한 상황까지 몰려가고 있습니다. 티에스엠씨도 지금 난징에 작년에 투자를 하려고 했었지만 미국의 반대로 일본으로 틀었던 그런 상황을 보면 이제 중국으로의 반도체 기업들의 투자, 그래서 특히 TSMC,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마이크론, 인텔 이러한 회사들이 중국에 투자한다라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졌다. 결국 스스로 자강해서 성장을 해야 되는 것이 중국 반도체 업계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결국 이곳에서 생산되고 있는 메모리 반도체 자체, 그래서 D램과 낸드 플래시 자체가 생산량이 급격히 쪼그라드는 일이, 아, 생산량은 줄어들 수, 줄어, 늘어날 수는 있어요. 그러나 전체 비중으로 볼 때, 어, 지금 반도체 공장이 계속 지어지고 있고 계속 늘어나고 있는 상황에서 이 비중, 그래서 그 점유율 자체가 점점 더 떨어진다. 그리고 이는 전자산업이 탈중국할 수밖에 없는 현 상황을 볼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이런 말이 나오고 있죠. 세계 생산 공장, 세계 공장으로 불리고 있는 중국의 위상이 떨어진다. 결국 이것을 노리는 나라는 지금 현재 베트남과 인도인데, 베트남과 같은 경우도 한국의 케이 나인 자주포를 구매를 하겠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이는 미국과 함께 가겠다라는 그런 제스처로 보이고 있고, 인도와 같은 경우도 지금 태평양 노선에서 미국과 함께 가고 있다. 물론 러시아 석유를 수입하고 있지만 이런 다른 문제다라고 우리가 또 인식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이 때문에 지금 인도가 차기 세계 공장의 자리를 노리고 있고 실질적으로 노린다라고 발표한 상황입니다. 이 상황이 어떻게 변해가는지, 그리고 점차적으로 위상이 떨어지는 어, 중국의 반도체 생산, 이는 한국의 반도체 생산이 점점 더 늘어나고 반도체 위상국으로서의 한국이 점점 더 올라가고 있는 현 상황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이 어떻게 변하는지 우리 한번 같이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